골프 용품 추천 베스트 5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테크스킨 골프장갑. 하피 중에서도 엄선한 퀄리티의 소재만을 사용하고 골퍼의 손을 분석한 설계를 바탕으로 부드럽고 강력한 그립력과 터치감을 구현한 장갑입니다. 100여 개의 공기순환 홀은 손가락 부분의 통기성과 상쾌한 그립감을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손바닥 부분의 그립 가이드라인 제공으로 항상 일정하게 그립을 잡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느슨해지기 쉬운 손목 부분을 테라밴드 처리로 손목 꺾임을 방지하고 강력한 그리핑에도 안정적인 착용감을 더합니다. 라운딩 중 골프 장갑은 상당한 시간 동안 벗고 끼고를 반복하는데 테크스킨은 강력한 벨크로 내구성으로 많은 탈착에도 오랜 시간 처음처럼 착용할 수 있습니다. 한국인의 체형에 걸맞는 패턴 디자인과 인체공학적 설계의 라이크라 패턴은 편안하고 보다 더 핏된 착용감을 선사합니다. 고급스러운 케이스로 선물용으로도 좋은 이 제품은 200개가량의 상품평이 작성된 인기 제품입니다. 두 번째, 엑스넬스 컨트롤 골프티. 100% 국내 생산된 제품으로 엑스넬스는 제품의 디자인 개발부터 생산까지 운영 및 관리하는 믿을 수 있는 업체입니다. 35mm부터 55mm까지 다양한 티 높이에 맞춰 사용이 가능하며 3.3cm의 넓은 지름의 헤드는 공을 안정감 있게 잡아주어 스핀, 훅, 슬라이스를 감소시키고 직진성이 강화되어 평균 비거리가 효과적으로 상승합니다. 완벽한 샷을 위한 90도로 하단의 볼 마커 받침대가 바닥면에 밀착되어 정확한 높이로 티샷이 가능합니다. 공이 뜰 수밖에 없는 구조 설계로 타격 시 볼이 자연스럽게 위로 솟아오르는 구조로 설계하여 안정적인 티샷을 제공합니다. 50개가량의 상품평이 작성된 인기 제품입니다. 세 번째, 엑스넬스 실전훈련 라인 메모리 퍼팅매트. 골프 CC를 배경으로 한 차별화된 실사 그래픽 디자인으로 가정, 사무실에서 공간에 구애 없이 연습이 가능하며 인테리어 효과에도 좋습니다. 실제 그린에서 연습하는 효과를 갖는 카페트 퍼팅 매트로 매트의 라인을 따라 올바른 퍼팅 연습을 하고 헤드업 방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꼼꼼하고 매끄럽게 마무리한 고급스러운 바이어스와 미끄럼 방지 도트 처리하여 뒤틀림 없이 퍼팅 효과를 극대화시켜줍니다. 매트 보관이 용이하고 선물용으로도 손색 없도록 고급 컬러박스 포장되어 발송됩니다. 폭 30cm와 60cm 두 가지 종류가 있으니 원하는 옵션을 선택하면 됩니다. 네 번째, 아디다스 남성용 골프화. 편안한 쿠션감과 조화를 이루는 고성능 골프화로 발수 코팅된 보호막의 인조 가죽 갑피로 내구성이 우수하고 관리가 용이한 경량 초극세사 인조 가죽을 사용하였습니다. 보아 다이얼과 연결된 와이어가 입어 전체를 강력하게 잡아주어 스윙 시 서포트가 필요한 부분을 안정감 있게 단단하게 잡아줍니다. 뒤꿈치의 부스트 cushioning과 발 앞쪽의 바운스 폼 사용으로 편안함을 극대화하였으며 5개의 스파이크 outsole은 축축한 페어웨이에서 추가적인 견인력과 그립력을 제공합니다.
발폭이 넓어 평소 신으시는 신발 사이즈보다 5mm 정도 작게 주문하는 것을 권장하며 본 제품은 아디다스 코리아에서 보증하는 온라인 판매처에서 구매하신 제품은 국내 AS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300개가량의 상품평이 작성된 인기 제품입니다. 다섯 번째, 테크스킨 스탠드 하프백. 하프백으로 유명한 테크스킨 브랜드의 이 제품은 연습장에서도 자주 보이는 하프백 중 하나입니다. 예쁘고 반짝반짝거리는 홀로그램 외관으로 가벼운 무게와 사선자리 스탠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어깨끈과 손잡이로 이동이 편리하며 약 6개 정도의 클럽이 들어갑니다. 10만원 이하의 제품을 찾는 분들에게 퀄리티와 디자인 모두 챙긴 이 하프백을 추천드립니다. 특히 여성분들에게 인기가 좋아 선물용으로도 딱이며 원터치 시스템으로 바닥에 툭 하고 놓으면 저절로 다리가 펴져서 안정되게 받쳐줍니다. 일부러 손으로 펼치지 않아도 되고 손잡이 부분이 따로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 들기도 편합니다. 어깨 패드도 부드러워 어깨 착용 시에도 무리가 없습니다. 두 칸으로 되어 있어 이동 시 채 섞임이나 엉킬 염려가 없어서 비싼 골프채의 그립 혹은 샤프트를 보호해줍니다. 300개가량의 상품평이 작성된 인기 제품입니다. 제품 관련하여 구매 또는 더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설명 또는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이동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품 선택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